안녕하세요. 가성비 좋은 중고차 소개 채널 카스토리 신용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2013년 9월 등록 2014년식 에쿠스 신형 380 프리미엄 모델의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97,000km로 주행을 하였고요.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짧은 실주행거리의 에쿠스 차량 하부 상태 먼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외관 살펴보겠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에쿠스 차량을 소개해드리게 되었는데요. 앞쪽 라이트는 adaptive full LED 헤드램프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조향각에 따라 빔 패턴이 변동이 되기 때문에 야간 운행 시 시야 확보에 굉장히 유용한 옵션인데요. 양쪽 다 스키차거나 스크래치 난 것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된 모습입니다. 이 옵션은 프리미엄 등급 이상부터 적용되니 반드시 등급 확인 후 선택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보통 시중에 나와 있는 에쿠스 차량 보시면 주행거리가 기본 20만 킬로 이상인 매물들이 많은데요. 그만큼 내구성도 좋고 승차감이 편하기 때문에 장거리용으로 많이 선택해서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한때 회장님 차량이라고 불릴 만큼 고급스러운 이미지가 강한 게 사실인데요. 지금은 금액대가 많이 내려왔기 때문에 패밀리카로 사용하기에도 큰 부담 없이 접근하기 좋은 금액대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신차 가격은 출고 당시 약 7,800만원 정도 했었던 차량인데요. 1,000만원대로 가성비 좋게 준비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연식 대비 주행거리도 짧기 때문에 전체적인 사용감이 적은데요. 휠 타이어 체크해보고 실내 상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쪽 타이어 tread는 약 30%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반대편도 동일하게 남아있는 모습인데요. 전체적인 타이어 tread는 약 20에서 30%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조금 운행하시다가 교환을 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트렁크는 일반 트렁크이고요. 실내 공간은 충분히 넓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는 스페어 타이어와 키트가 있는데요. 물자국 같은 건 없으니 침수차 걱정은 안 하셔도 되는 차량입니다. 실내 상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트 컨디션, 약간의 사용감은 있지만 어디 틀어지거나 크게 해진 곳 없이 양호한 모습입니다. 좌측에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음질이 좋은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가 있습니다. 전동 시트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인데요. 해당 차량은 헤드레스트까지 전동으로 조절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 좌측으로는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on off 할 수 있는 버튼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트렁크 버튼과 전자 파킹 브레이크가 있습니다. 핸들 열선 버튼은 여기에 있고요. 주행거리 97,597km입니다. 전면 유리에는 각종 운행사항을 한눈에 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습니다. 핸들 컨디션도 굉장히 양호한 모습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여기 좌측에 보시면은 끝쪽에 살짝 까짐은 있습니다. 반대편에도 살짝 해짐이 있고요. 이 부분 외에는 전체적으로 양호한 모습입니다. 좌측에 블루투스 기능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우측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입니다.
아래쪽으로는 아날로그 시계가 있고요. 풀 오토 에어컨, 각종 매뉴얼 버튼이 있습니다. 차량 키는 일반 스마트 키 2개가 구비되어 있는데요. 전자기어봉 아래쪽으로는 드라이브 모드를 변경할 수 있는 버튼, 그리고 오토 홀드가 있습니다. 오토 홀드는 정차 시 브레이크에서 밟을 때도 차량이 앞으로 나아가지 않습니다. DIS 컨트롤 있고요. 양쪽 열선 시트, 통풍 시트 같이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후석 전동 커튼이 있는데요. 후진 기어를 넣으면 자동으로 내려가고요. 필요에 따라서 올리고 내리고 수동으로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적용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블랙박스 설치되어 있습니다. 대시보드 컨디션도 굉장히 깨끗한 모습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뒷좌석 시트 컨디션 역시 약간의 사용감은 있지만 심하게 해지거나 틀어진 곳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된 모습입니다. 이렇게 뒷좌석에서도 전동 시트를 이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보통 에쿠스 차량은 이 부분이 고장난 경우가 많은데 해당 차량은 이렇게 작동이 잘 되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뒷좌석에서도 양쪽 열선 시트 같이 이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조수석 walk-in도 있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좌석을 앞으로 쭉 당겨서 뒷좌석 공간을 충분히 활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런 기능들이 하나하나 안 되는 거 없이 전체적으로 작동이 잘 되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짧기 때문에 전체적인 사용감이 적은데요. 외관 내관 할 것 없이 전체적으로 양호한 모습입니다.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2014년식 에쿠스 신형 380 프리미엄 모델의 차량입니다. 각종 안전운행에 필요한 옵션들이 충분히 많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옵션에 대한 큰 아쉬움 없이 선택하셔도 좋은데요. 연식 대비 주행거리도 짧기 때문에 전체적인 사용감이 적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차량의 가격은요, 1,490만원입니다. 부담 없이 선택해서 사용하셔도 좋을 만큼 저렴한 금액대로 준비를 했는데요. 동급 시세 대비 저렴하게 준비했으니 타 차량과 충분히 비교 후 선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빠르게 연락 주셔서 선점해 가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거리가 멀어 직접 못 오시거나 시간이 안 되시는 분들 비대면 홈서비스용도 가능하니 편안하게 연락 주시고요. 전액 할부 또는 대차 거래도 가능하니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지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일매일 가성비 좋은 차량 업로드를 목표로 열심히 하고 있으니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편안한 저녁 시간 보내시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